爱豆上班啦，今天我上班. 안녕하세요, 지수입니다. 서울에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붉게 타버려진 너와 나, 난 괜찮아, 넌 괜찮을까? 구름 한 점 없이 예쁜 날.
네, 제 솔로 앨범의 앨범명은 Me로 솔로 아티스트 지수로서 보여줄 수 있는 매력이 뭘까 하는 고민 끝에 찾아낸 지수만의 다채로운 모습을 담은 앨범입니다. 타이틀곡 꽃은 독특한 사운드의 베이스에 미니멀한 편곡이 더해진 중독성 강한 댄스곡으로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라는 시적인 가사와 함께 펼쳐지는 퍼포먼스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처참하게 짓밟혀진 내 하나뿐인 라일락.
이번 앨범을 처음 준비하면서 떠올렸던 컬러는 레드였는데요. 자켓 촬영을 준비할 때 이제 붉은 꽃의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준비를 했고, 그래서 붉은 배경이나 붉은색 의상이 되게 많았는데 여러 장면을 연출하다 보니까 이 블랙 버전의 감성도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버전이 다 이 꽃의 컨셉을 되게 잘 살린 앨범인 것 같아서 하나를 고르긴 어렵고 저는 둘 다 너무 좋습니다.
또 훠궈를 먹으러 왔어요. 베를린 훠궈는 어떨지. 오늘은 훠궈를 먹고 내일부터 한번 베를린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 토마토탕을 제일 좋아하고 뭔가 그런 청경채랑 이 돌돌 말려져 있는 두부가 있어요. 이렇게 말아져 있는 두부가 있는데 그것도 되게 좋아하고 고기를 되게 많이 넣어서 먹고 <laughs> 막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매운 음식을 좋아해서 마라샹궈도 좋아하고 그러다가 제가 샤브샤브를 또 좋아하는 거를 주위에서 많이 아니까 그렇게 샤브샤브도 좋아하고 매운 것도 좋아하면 훠궈를 좋아할 것 같다고 해서 처음 이제 훠궈집에 가게 됐는데 너무 푹 빠져버렸어요. 저는 이제 뭔가 이렇게 셀카를 진짜 잘 못 찍어서 진짜 많이 찍어갖고 되게 조금 고릅니다. 네, 그게 잘 찍는 비결이에요.
비둘기 같아요? 까마귀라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워서 음악 듣고 멍 때리고 이러면은 조금 힐링이 되더라고요.
짜잔, 이건 제 잠옷인데요.
제 귀여운 발톱도 자랑하고 싶어서. 막 처음부터 막, 아, 키티가 너무 좋아 막 이런 건 아니고 뭔가 이렇게 막 공책이나 뭐 펜이나 아니면은 뭐 핸드폰 케이스나 뭐 이런 거를 사는데 막 고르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하나가 딱 있으면은 뭔가 고르기 편하지 않을까 해서 생각해냈던 건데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막 선물로도 주시고 막 그렇게 하시니까 많이 쌓였어요, 이제는. 大家快睡觉，晚安。
我们快上去中国。我们想快去中国。
我是你们的宝宝。 전에 상하이에 갔었는데 야경도 진짜 멋있었고 그때 먹은 훠궈도 너무 맛있었고 탕후루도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기회가 되면은 다시 한번 방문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투어 중간중간에 블링크에게 선물을 주고 싶다는 생각으로 행복지수를 되게 틈틈이 촬영을 했는데요. 이렇게 찍는 게 이제 맞나 의심하면서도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찍었는데 이제 편집된 영상들을 다시 보고 그 영상을 이제 블링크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찍길 잘했다 싶고 뭔가 이렇게 바쁜 일상 속에서 잊어버렸던 순간들이 남아있으니까 되게 낭만으로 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하나를 이제 뽑자면은 이제 12월부터 지금 3월이 될 때까지 <laughs> 계속 끊이지 않는 이 크리스마스 마켓들이 계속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이렇게 봄이 될 때까지 크리스마스를 <laughs> 계속 공개할 줄은 몰랐지만 앨범이 나오기 전까지 크리스마스를 다 공개하고 다음 파트로 넘어가려고 노력 중입니다. 공항에서 팬분들을 보다 보면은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가까이서 보게 된 순간들이 많아서 되게 그 순간이 이렇게 찰나 같은 생각도 들고 이 순간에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다고 생각해서 막 추억이 될 만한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유럽 투어가
끝났습니다!
준비 기간 내내 이제 멤버들이 이것저것 이건 뭘로 하기로 했어? 저건 뭘로 하기로 했어? 이렇게 많이 물어보고 같이 정해주고 막 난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아이디어도 주면서 되게 많이 챙겨줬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마지막 주자이기도 하니까 뭔가 이 솔로 선배님들의 조언도 많이 듣고 제 고민도 많이 나눠 가져가 주셨죠. 감사합니다. <laughs>
꽃향기만
네, 중국에 계신 블링크 여러분, 멀리서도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힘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고 经常见面吧.
꽃향기만 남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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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爱豆上班啦，今天我上班. 안녕하세요, 지수입니다. 소후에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